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 주권 회복 기도회가 아버지 하나님 다음 총선까지 주여 끝까지 변함없이 감당하도록 이제까지 이끌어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.
아버지,
앞으로 남은 이, 이 겨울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다음 봄까지 주여 끝까지 변함없이 잘 감당하도록 우리 또한 김, 이 김원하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길 간구합니다.
주여, 음,
오늘 또 건강하게 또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.
아멘, 음,
끝까지 잘 감당하도록 강건하게 해주시며 우리 함께 돕는 우리 또한 이 장동훈 목사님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 목사님과 우리 또한 이봉호 목사님, 김봉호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함을 감사합니다. 끝까지 이 일을 위해서 한 마음이 되어서 변함없이 끝까지 숨겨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, 이 나라의 모든 국민들에게 교회가 나를 살리고 지키고 보존하고 강건하게 함을 분명히 보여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음,
우리 알오티씨 이, 이 모임과 또 이 고대 트루스 포럼 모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시길 간구합니다. 이 자리를 허락하는 우리 일파만파도 함께 보게 돼서 우리 이 기도회를 통해서 일파만파의 모든 임직원들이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음을 갖도록 은혜와 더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.
아멘,
아버지 하나님, 이제 이 마지막 이 겨울 동안에 건강 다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길 간구하옵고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
아멘.